포식자 애니의 끝을 보여준다. 우리 팀이 애니를 픽해서 어쩔 수 없어. 내가 그냥 한 발 이렇게 발 뺐다. 하지만 애니로 하드 캐리 해준다. 보여준다. 가자. 가자. 보여준다. 포식자 애니의 끝을 보여드릴게요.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포식자 애니의 끝을 보여준다. 홍재형님 hi요.
퍼스트 블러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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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자꾸 까불면 깨질 거야.
아니, 야, 너 미쳤냐? 너 미쳤냐?
줄서라 줄바다님 별풍선 5개 정말 교마왕.
간다.
오히려 좋아. 펜타킬 한번에 1승하면 끝이야. 이 말 5분 전에 했다 개이새끼야.
아야! 플래시 좀 쓰지마! 이건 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포식자 떴다.
이게 나임 이게 나.
뒤졌다. 미드 올 때마다 킬.
하나, 둘, 셋. 좀 잘 따라와봐.
아, 레알 까비. 아, 레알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야야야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야! 다 쳐맞으면 어떡해, 이 자식아. 집중하라고, 게임. 게임 집중하라고, 집중. 니달리 목숨이 네 목숨이라고 생각해, 니달리. 다음 어딨어? Bottom? Bottom 부수러 간다. Bottom 개 부사준다. 아, 실수로 포식자 끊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다! 나다! 진짜 하드 캐리 해준다.
B
면 킬이다.
학살 중입니다.
올 때마다 킬이야, 올 때마다. 이게 애니라고. 이게 애니라고. 밀자, 포타. 그렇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하나만 더 박자. 가자.
줄서라 줄바다님 별풍선 5개 정말.
야, 이러면 밀었다. 일로와. 나이스. 빠져.
B.
가자. 적을 찾아라. 이 문어들아.
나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자! 가자, 조져. 조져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단 걸었어. 안돼, 잠깐만, 천천히. 절로 가. 절로 가. 제발 보여줘! 다리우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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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보여줘! 다리우스! 아! 미드 게이득이야. 다리우스! 아! 다리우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잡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애니 저 씨, 아, 애니래 저 블리츠 씨봉새가. 나서스 때문에 빠르구나. 조심해. 조심해, 나미! 나미 무빙! 나미! 나미! 최대한 버텨.
교마왕. 바론 또 뺏겼죠.
와! 우와!
제압.
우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넨 끝났다. 키. 우린 니 데얼리가 아트록스보다 200만 배 잘함.
적의 제
이러면 멘탈 터지고. 암살 대기 중. 여기까지. 어차피 스킬 쿨 개짧음. 한 명 다운이네. 야, 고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No! 야, 내가 얘 끄는 중.
제압되었습니다.
잠깐만. 포식자. 아! 아! 와! 와!
개써라 굴바다님 별풍선 5개 정말 교마왕.
야, 내가 나서스 끌었어. 니네 다 잡아, 나머지. 내가 다 끌었다. 조져. 그렇지. 어? 잠깐만. Very fucking인데? 나이스. 삐. 공어 뜨면 레알 괴물이야, 나. 다 녹여. 가자. 괴물. Go. 나 지금 괴물이다. 가자. 야, 내가 옆구리 노려볼게. 기다려봐. 갈래? 나미 궁 박아봐.
야, 어딨어, 나노스! 야, 어딨어? 야, 내가 얘 묶어두는 중. 아니, 이게 미쳐 돌았나, 진짜. 일로와. 이게 미쳤나, 진짜. 아, 나 어이가 없네. 아니, 날 족밥으로 보냐, 트페야? 애니 캐리. 이거 내가 이니시 걸었어. 와, 날 족밥으로 보나, 진짜로. 나이스. 아주 깔끔했다. 미드 차이. The end.